얘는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두 직사각형의 넓이를 뭐 한대? 동시에 2등분한대. 그럼 두 직사각형의 넓이를 동시에 2등분하려면 봐봐. 우리 어떤 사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이 사각형의 넓이를 2등분하려면 어디를 지나야 될까? 요 사각형의 대각선의 교점을 어떻게 지나든 여기를 지나기만 하면 얘는 무조건 넓이가 딱 반땡이 될 수밖에 없는 거야. 그러면 얘는 여기의 교점이랑 여기의 교점, 그러니까 두 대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 이렇게 있다면 얘는 두 사각형을, 직사각형을 둘 다 2등분 하겠네. 그럼 여기서 이 교점은 어떻게 찾을까? 교점은 어떻게 찾아야 돼? 얘는 이 대각선과 이 대각선이잖아. 그거의 교점이잖아. 결국은 뭐 찾으라는 얘기냐면 여기서 이거 두 개의 중점, 이거 두 개의 중점인 거잖아. 얘는 그러면 여기가 지금 몇 콤마 몇이야? 3,4고 여기가 지금 1,1이니까 두 개의 중점 찾으면 얼마니? 여기가 지금 1,1. 두 개 더하고 2로 나누면 2. 두 개 더하고 2로 나누면 2분의 5. 2, 2분의 5네. 얘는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이고 얘가 지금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2니까 두 개의 중점은 두 개 더하고 2로 나누면 마이너스 2, 두 개 더하고 2로 나누면 마이너스 2분의 3. 얘랑 얘가 중점이고 얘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라. 그러면은 기울기는 2에서 마이너스 1을 또 빼자. 분의. 이거에서 이거 빼면은 2분의 8 되죠. 2분의 5 빼기 마이너스 2분의 3이니까 2분의 8이라서 4. 그럼 얘는 기울기가 1이네. 기울기가 1이고 지나는 점은
어디에, 여기에.
2번. 2, 2분의 5. 그리고 나서 얘 가지고 직선의 방정식 찾으시면 돼요. 그럼 y는 x, 그 다음에 2, 2분의 5니까 x-2에 플러스 2분의 5 이렇게 놔주고 계산해줘도 되겠네. Y는 x 플러스 2분의 1이 되면서 요거를 써주시면은 답이 되겠죠? 아, 근데 문제 끝까지 읽을걸. 기울기만 구하면 됐었구나. 괜히 구했네. 기울기만 구하시면 돼요. 답은 그래서 1이야.